오늘은 멤버들을 피해 도시맵에서 도망다닐 것입니다. 저와 도우미를 제외한 멤버들은 제한 시간 동안 저를 잡아야 되는데요. 저는 멤버들을 피해 도망가기 위해서 상대를 몇 초간 얼릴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집니다. 멤버들이 제한 시간 내에 저를 잡게 된다면 멤버들이 원하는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. 과연 저는 멤버들을 피해 제 통장을 지킬 수 있을까요?
뭐 분수를 뿌리고 있던데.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!
가가가가가가.
아 이거 어떻게 이거 씨 이거 오늘 이 대 몇이야 이거? 이 대 육이거든?
잠깐만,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.
아 이거 이겨야지. 너랑 나랑 오늘 어? 나는 오늘 돈 안 잃어서 좋고 너는 오늘 뭐 하나 얻어가지고 오늘 너 뭐 썼어 소원?
나 킹크랩.
너 킹크랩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킹크랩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 나 킹크랩 먹어야 해.
일로와 이거. 야, 미치 우리 우리의 흔적을 남기지 말라고. 우리 숨어있자 일단 어디에.
뭘? 그냥 숨어 있어. 그냥 구석에 박혀 있어.
숨어있어 숨어있어. 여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 건물?
야 됐어 됐어. 야 우리 팀 우리 팀 빨리 여기다 빨리 빨리 머리 모아. 빨리 이거 도망자 시점으로 해야 돼 이거 빨리 대가리. 야 중앙에 중앙에 일로와 일로와.
어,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
일로와 빨리 빨리. 자 우리 팀 할 수 있다.
대가리 대가리.
그래.
할 수 있다. 아, 오케이.
아, 다 위바, 다 위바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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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바 우리 위바.
다 위바.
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.
와, 개귀여운데?
아 가자. 어, 할 수 있어 우리.
이 사람들 원래 평소에 녹화도 잘 참여 안 하면서 오늘만 녹화를 많이 참여하고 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
아주 그냥 보상이 걸려 있다고 하니까 녹화 전에 아주 그냥 사람들이 아까 막 강남에 있는 한남도에 막 그런 거 적는다고 했거든요, 사람들이.
그니까 아니 이 새끼들 뭐야. 한남더 일이요? 아 진짜 돈이 어딨다고.
네.
저 노가다 이래가지고 님들 챙겨줘야 돼요.
<laughs> 멤버 냄새가 나는데 이거.
멤버 냄새?
뭔가 동선에서 하하, 잘 말고.
어디서 하자 냄새가. 한 삼 일은 안 씻은 냄새가 슬슬 나지 않냐?
그러니까 좀 더러운 냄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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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진짜 있다 진짜 있어 진짜 있어! 야 두송이 두송이야 두송이 두송이 두송 두송 두송이.
있다고 있다고 있다고?
어, 찾았다.
어디 위치 위치 위치.
어디 어디 어디.
좌표 좌표 좌표.
X 마이너스 백이십육.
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야, 지금 잡을래 그냥? 아 지금 혼자잖아.
잡 잡아버릴까? 어 잡아 잡아 잡아. 죽여 죽여. 아니 못 맞추면 어떻게 그걸.
도와줘 도와줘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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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이와 이 최약체 자식. 오케이 오케이.
아 일단 도망가 그냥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.
나이스 나이스.
어때 제 멤버 쟤 불러올 것 같아 딴 애들.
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한이 일로와 한이 일로와 빨리 와. 야 너 냄새 정확하게 맡았다.
야 났나? 그니까 뭐 이상한 약 이상한 침 냄새가 났다니까 좀.
그래 어 삼 일을 안 씻은 냄새가.
여기로 여기로 가자. 여기로 가자. 아이 부셔버려. 잠깐만 닉네임 닉네임 뜬다 닉네임 뜬다. 잠깐만.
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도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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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야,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. 아니 올라가는 길도 없어 이거.
몰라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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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야 뭐 하바트가 씨발.
여기로 여기로 여기 여기로 여기로 올라가 올라가. 어 엘프 아파트.
어 여기 있다. 쟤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그 지금 X 좌표 칠 그리고 오-
어.
그 안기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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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. 왜 따로 다니지?
뭐, 뭐 뭐야 왜 저러는 거야? 잠깐만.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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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어, 잠깐만,
내가 막을게, 내가 막을게.
어, 야, 뒤에 한 명 더 따라온다, 한 명 더 따라온다, 한 명 더 따라온다.
저리가, 저리가.
한 명 더 따라온다, 한 명 더 따라온다.
야, 여기 개 많아, 개 많아, 개 많아.
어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저거 몇 명이야, 몇 명이야, 몇 명이야. <laughs> 몇 명이야? 야, 여기 물 뿌리고 도망가.
물 뿌렸어, 물 뿌렸어.
아니 이거 유튜브에서는 막 보면 이거 도망 백 대 일 이러던데 그거 다 주작 아니야 그거? <laughs> 개 무서운데? 여덟 명만 쫓아와도 개 무서워.
아, 시프트 밟았다.
어?
사라졌다.
야 이거
야, 한이 잡자 그냥 이거.
한이 잡아, 한이 잡아. 한이
뭐야 이거?
사라졌다.
야, 가자 가자.
말 뭐야 말 뭐야 말 뭐야 씨.
한이 잡아.
보라색 건물 위에, 보라색 건물 위에.
어, 오케이 오케이. 한이부터 잡아, 한이부터. 오케이.
여기 위에 있다. 여기 위에 있다. 여기 위에 위에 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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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옥상 얘네가 지금 막고 있어. 지들끼리 막고 있어.
떨어진
이러면
블럭으로 막고 있어, 옥상 오는 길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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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 명 왔어, 한 명 올라왔어. 씨.
어, 밑에 저 있어야 돼.
어, 내 앞에 배치형.
아래 한이.
아래 한이? 저 여기 있다.
야, 한이 올라간다.
한이 올라간다. 한이 올라간다.
내가 건너편에서 나올 줄 몰랐겠?
야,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.
잡아 잡아 잡아.
스킨.
떨어진 말 좀.
떨어졌다.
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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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.
준이다.
옥상.
준이다. 준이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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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야, 이거 뭔 일이야?
오! 오!
씨발 안돼, 이거 어떻게 막아 씨발.
른 도망가기. 머리 좀 썼어, 머리 좀 썼어, 머리 좀 썼어, 머리 좀 썼어. 도망가고 있어, 도망가고 있어, 도망가고 있어.
지금 뒤에 윤상이 추격 중.
윤상의 추격자. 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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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
나이스,
조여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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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여준다. 어, 막고 있어, 막고 있어.
안돼.
최대한 도망가고 있어.
야, 잠깐만.
최대한 도망가고 있어. 최대한 도망가고 있어. 아.
안 되겠다.
야, 이거 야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, 왜 이렇게 많아.
미래 신의 술. 미래 신의 술. 미래 신의 술.
신의 술.
미래 신의 술.
야, 이 개새끼야. 괜찮아, 아직까지 할만해, 아직까지 할만해, 아직까지 할만해.
야, 저기로 가야 돼. 저기로 가야 돼. 저기로 가야 돼. 저기로 가야 돼. 반대쪽, 반대쪽, 반대쪽.
쓱, 쓱.
좌표 좀 얘기해줄 수 있어?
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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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들어가야 돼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여기로 들어가야 돼. 여기로 들어가야 돼. 여기로 들어가야 돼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화장실에 숨어버리면 어떡할 건데? 으!
안돼 안돼. 제발.
나 여기 갇혔어, 나 여기 갇혔어, 나 여기 갇혔어.
윤상이 또 한번 잡고, 어, 잠깐만, 잠깐만. 들어가려니까.
동원석 쪽.
아, 어렵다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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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, 이거 근데 이, 이렇게 했으면 능력 십 초에도 됐겠다, 씨발.
진신의 술.
한번 잡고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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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왜 이렇게 렉 걸려, 근데? 어, 잠깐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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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.
렉 뭐야, 렉 뭐야, 잠깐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안돼, 안돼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아, 하, 하자 두 명밖에 선두에 없어. 하자 두 명밖에 없어 선두에. 어, 밀쳐줬다.
뭐야, 이건.
뭐야, 이거.
뭐야, 저건.
밀쳐줄게, 밀쳐줄게. 아, 안 돼.
안 밀쳐져, 안 밀쳐져, 안 밀쳐져.
안 밀쳐진다, 안 밀쳐진다. 도망쳐.
올라갈 만한데, 올라갈 만한데.
쓸데없이 아주 그냥.
올라갈 만한데, 올라갈 만한데. 여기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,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. 캐치그레 다 건데.
들어갔다, 건물 들어갔다. 나왔다. 들어갔다.
건물 들어간다, 건물 들어간다.
이 두송이 쓰발.
야, 좆됐다, 이거 갇혔다.
안돼, 안돼, 제발, 제발.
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
야, 몸 비벼, 몸 비벼, 몸 비벼. 야, 몸 비벼, 몸 비벼, 몸 비벼.
어딨어, 어딨어.
여기, 여기, 왼쪽, 왼쪽.
겁나 때려, 겁나 때려.
뭐야, 여기 다 있다. 야, 죽여, 죽여.
갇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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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갇혔다.
죽였다.
와, 씨.
나이스! 이거지!
니가 죽였다. 나이스.
아니, 잠깐만. 아니, 씨발. <laughs> 존나 무서워, 씨발.
무섭긴 했을 거야.
아, 십 분 남았는데, 와, 잘 도망갔다. 이 정도면 존나 무서워, 씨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아, 저의 패배로 네 하겠습니다. 막턴에 이상한 데 올라가는, 사실 올라가는 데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이게 막힌 데였거든요. 준이님 나오세요. 최종적으로 저를 잡으신 건 준이님이기 때문에.
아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준이의 <laughs> 뭐야, 이거 왜 이래.
피카츄 백만 볼트!
자, 준이의 여러분들 상품은 배민 오만 원권이네요. 근데 이미 준 거 아니에요? 제가 며칠 전에 오만 원 드렸잖아요.
배치님, 제가 오만 원 다시 드렸잖아요. 저 화나게 하지 마세요. 백만 볼트!
자, 여러분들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배찌를 잡아라는 오늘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안녕.
자.